이제 영화 보기 전이시죠? 네. 저는 이제 보시게 될 영화를 제작한 제작사 대표 김성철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토요일 오후에 귀한 시간 내주시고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보다 더 감사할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지금 와 있습니다. 열렬히 환영해 주시면요, 저희가 재밌는 무대 인사하고 저희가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배우분들 입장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그녀가 죽었다를 연출한 김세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이렇게 좋은 날씨에 저희 영화를 보시기 위해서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부족한 점도 많지만 그래도 정말 재밌는 영화입니다. 보시고 재밌으시면 주변에 입소문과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배우분들의 열연만큼은 부족한 점 없이 완벽하다고 제가 좀 자신할 수 있는데요. 저희 신혜선 배우부터 소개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보시게 되실 영화 그녀가 죽었다에서 인플루언서 한소라 역을 맡은 신혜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중한 휴일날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시간 내주신 만큼 재밌는 영화로 보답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입소문도 좀 잘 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고요. 밖에 날씨도 좋은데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호루기 역할을 맡은 박예니입니다. 영화에서 저는 한소라를 지켜주려고 하는 건지 욕을 하려는 건지 아리까리 하실 텐데 그냥 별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재밌게 봐주시고요. 날씨가 진짜 진짜 추울 때 찍은 영화인데 그랬는데도 현장에서 너무 많이 웃으면서 즐겁게 촬영했거든요. 여러분도 앞으로의 두어 시간이 정말 재밌는 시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요한입니다. 저희 영화 굉장히 재밌는 영화인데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so nice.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날씨 너무 좋은데 끝나고 나서 맛있는 음식과 함께 뭐 음료수를 드실 분은 음료수 드시고 시원한 맥주 드실 분들은 시원하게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그 감독님이랑 배우분들이 조금 소정의 증정품을 가지고 왔는데 다 드릴 수는 없고 대신에 이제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객석에 올라가서 여러분들 맞이할 때 다들 핸드폰 켜주시고요. 그 셀카 모드 해주시고 타이머만 좀 꺼주시고 열심히 셀카도 좀 찍고 환호성도 좀 질러주시면은 저희 재미있는 무대 인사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어떤 분들께 증정품을 전달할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실 것 같은 분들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저는 부부끼리 오신 분 계세요?
저는 100일이 안 된 커플이다 하시는 분. 저기 가운데 계세요.
저는 오늘 생일이다.
같이 배우분들이랑 셀카도 찍으시고 영상도 찍으시고 환호성도 질러주시고 그래 배우분들이 막 움직이면서 같이 즐겁게 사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 경찰 불러라고 뭐 티켓 들고 계신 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러고 계세요? 각도 잡고 계세요? 각도 잡고 계세요. 자기 얼굴 나오니까.
객석으로 찾아가는 배우들의 이 무대 인사 서비스. 좀 변요한 배우님 지금 자리에 앉았네요, 지금.
배우님 사진 좀, 사진 좀. 네, 네. 아, 예. 아니.
감사합니다. 열렬하게 환영해 주시고. 지금 신혜선 배우님 지금 꼭대기에 가 있네요, 지금 저기. 와. 네, 지금 이렇게 찍으시는 사진이나 동영상들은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주변에 많이 뿌려주십시오. 뭐 유튜브나 SNS에 많이 올려주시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저희 영화 재밌다고 홍보도 좀 같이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변요한 배우가 지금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는데 지금 어디 있나요, 지금? 아, <laughs> 제일 뒤에 있군요, 지금. 아, 네. 저희 이제 슬슬 마무리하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네. 저희 오전부터 지금 배우들이 열과 성의를 다해서 정말 열심히 홍보하고 같이 이제 관객들하고 만나는 시간 가지고 있는데 남은 시간도 힘내라고 저희 배우들한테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핸드폰은 원위치로 해주시고 이제 무음으로 이제 영화 보셔야 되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많은 입소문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인사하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